방금 소개받은 사단법인 한국문인협회 부이사장 강정화 여러분에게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사실 오늘 이런 큰 자리에는 우리 한국문인협회 부이, 부이사장 말고 이사장님이 오셔야 마땅한데 많이 바쁘셔서 제가 대신으로 왔습니다. 함께하는 문학 사랑의 대잔치에 이렇게 와서 축사를 하게 된 것도 개인적으로 퍽 유쾌하고 영광된 자리입니다. 문학 아, 일천하지만은 제가 천구백팔십삼 년에 와서 올해서 사십 년이 되는 시인으로서 사십 년으로 등단한 해가 되고, 특히 또 오늘은 사일구도 육십 년이 맞았습니다. 제가 중학교 때 사일구를 맞았는데 육십 년이 되고, 또한 부활절이고, 그리고 온 천지에는 희망찬 봄꽃의 퍼레이드가 우리를 기쁘게 하고 춤추게 하고 또한 설레게 하는 좋은 계절에 문학사랑신문이 이제 다섯 번째로 이런 행사를 하면서 점점 날로 더 몸짓을 불어 나간다는 것은 대단한 기적과도 같은 일입니다. 우리 모두 예수님 정 회장님과 여기 임원들에게 큰 박수 보내주십시오. 문학을 아주 개인적인 그게 뚜렷한 사람들입니다. 그런 사람들을 모아서 문학을 함께하고 함께 상을 주고 함께 문학을 위해서 앞으로 전진하자고 이런 행사를 한다는 것은 매우 힘들고 매우 기쁜 일이고 매우 성공적으로 할 때는 이 나라를 위한 초석이 되는 그런 어마어마한 일입니다. 이런 일을 묵묵히, 사실 돈도 안 되는 이런 일에 정신과 몸을 혼신을 바친다는 것은 문학의 사랑, 나라 사랑, 그리고 그 사회 사랑이 없으면 이루어질 수가 없는 일입니다. 돈 벌어서 시간당 얼마 벌어서 자기 잘 살고 아니를 위해서 살고 그리고 풍족하게 먹고 사는 거는 보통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지만, 이 자리에 이 좋은 날 밖에 나가시면은 정말 꽃놀이와 사람놀이와 정말 멋진 잔치들이 많은데 여기 오셨다는 것은 여러분 또한 인생을 아주 올곧게 그리고 인격적으로 굉장히 높은 인격에 와갖고 계시는 분들만 여기 모인 것 중에 여러분 모두에게도 행여 오늘 어, 여문학상을 못 타서 아니면은 이 문학상하고는 내가 별 재미로서 여러분들은 시인이 될 소양이 백 퍼센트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시인의 마음은 사람과 사람 사이에 아주 달콤하면서 긴 끈을 이어주는 인연이 센 아주 아름다운 정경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 때 잘 살아보겠다, 행복하겠다는 요거 문제를 갖고 우리가 한평생을 뛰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에 가장 접근성이 많은 것은 예술의, 예술의 열 개 장르에서 문학이 첫 번째입니다. 문학의 열 개 분야 중에서 시가 으뜸입니다. 그것이 문학이 왜 그렇게 중요하냐 하면은 한 줄의, 한 줄의 글과 한 문장으로서 세상을 바꿨습니다. 우리가 예술을 하면 오래 보아야 더 아름다운, 그냥 볼 때는 다 그냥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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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하나도 안 해요. 안 좋아. 오래 여러분들이 다 이 세상을 아름답게 할 사람이기 때문에 이런 모임을 갖는 겁니다. 그냥 그냥 넘어가려면 모임 없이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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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지나는 사이. 그렇지만은 오래 곁에 두고 보면서 세상을 끌고 나가기 위한 모임이 문학사랑 모임입니다. 비록 오 년의 세월 동안 이만큼의 창작이 발전을 했지만 여기를 밑바탕으로 해서 더욱더 어, 이 문학으로서 세상을 밝히고 우리, 우리 사회를 먼 세계까지 가서 지난해 한강에 여성이 오십 대 초반 여성이 노벨 문학상을 타서 우리를 들뜨게 하고 국격을 높였습니다. 사실은 문학, 그 사람이 문학을 노벨상 받는데 국가가 크게 해준 것은 없습니다. 즉 우리가 체육 같은 거는 상을 받을 때 국가가 얼마나 무진장 지원을 합니다. 이 문학이라는 것은 펜 한, 한 자루와 쓸 수 있는 메모장과 인내가 모여서 얼마든지 그 높은 자리까지 갈 수 있다는 것. 그것은 우리 모두에게 희망입니다. 살리고 국격을 높이는 그런 경지까지도 할 수 있는 것이 이 문학이라는 것을 여러분 꼭 아시고, 특히 오늘 이렇게 에, 문학상 그리고 조화전내 문학상 신인문학상 그리고 인권보호상까지 맡는 이분들을 한 분 한 분 모셔서 박수를 올리고 싶지만 시간상 하지 못해도 이분들은 상을 받음으로 해서 이것이 이거와 게 아니라 상을 받음으로 해서 이 문학, 문학사랑 문학회와 함께 영원히 갈 수 있는 사람, 이런 사람을 아마 뽑기 위해서 상을 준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앞날과 문학사랑의 앞날과 우리나라의 문학 발전에 큰 주축들이 되기를 바라고, 여러분과 함께하는 이날의 잔치가 오래오래 우리, 우리들 가슴을 사는데 미소 짓고 싶은 단체, 사는데 미소 짓고 싶은 사람이 되어가는 과정에서 오늘 이렇게 함께한 것을 축복이라 생각하고, 여러분 널리 널리 문학 함께 여러분 건강하시고 건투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합니다. 강정화 부이사.